아, 프라이데이요. 그게 그거죠. 짜증나게 하지 마세요, 지금. 다, 다 죽일 거니까, 오늘. 다 살인마도 아주 그냥. 역시! 여기 뭔가 있을 줄 알았어. 거울인가요? 왜 저희 잘생긴 얼굴은 보이지 않죠? 너무 화나네요. Punish them with pain. 약간 제가 지금 납치를 당한 것 같은데 저런 이런 것들로 퍼즐을 풀어야 되는 건가요? 고통으로 그들을 벌하라. 고통으로 그들을 벌하라. 아, 문이 안 열리나? 아, 열리네. 어, 야, 근데 그래픽 진짜 좋은데? 이거는 비밀번호가 분명히 제가 하나 알고 있습니다. 일, 공, 공. 안 열려? 말도 안 돼. 내 생일을 입력했는데. 그렇다면은 이건 틀릴 수가 없다. 공, 사, 이, 칠. 이것도 안 된다고요? 말도 안 돼. 내 여자친구 생일입니다. 와우! 저기요. 저 칼은 못, 못 뺀, 어우, 딱 중요하게 막혀있네요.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장면이 아주 저 칼에. 어, 여기 열려있네요. 아, 아까 그 팔에 붙여, 붙여주면, 아, 잠시만. 아, 게임 깔렸다고 지금. 사일런트 거지 같은 게임. 이 팔을 이제 아까 저기에 붙여주면 되나? 살아 움직이려나? 다 키면 되는 거 아닐까요? 일단 모를 때는 다 눌러보세요, 여러분들. 아니야, 여기 검은색이 있어. 검은색들은 깨 끄고, 그리고 이 빨간색들만 키면은 완벽합니다. 이게 이제 드래곤볼인가요? 아, 볼링공인가? Who is the, 어, true dif, 뭐, 뭐라 하죠? 저게 이거 뭐라 하죠? 아우, 이거 뭐야, 뭐야, 제 얼굴. 아, 똥인가요? 아, 똥 아닌데?
저런 걸 쌀 리가 없죠? 사, 오, 삼, 육, 칠. 삼, 오, 칠, 이. 삼, 오, 칠, 이. 아까 내가 한 거랑 비슷하네. 뒤로 가, 뒤로 가. 여긴 아닌 것 같아, 친구. 친구? 음. 삼, 오, 칠, 이. 저런 걸 싸면 엉덩이가 찢어지지 않을까요? 삼, 오, 칠, 이. 오! 맞네요. 나이스! 좋습니다. 그래요. 난 이런 게임이 좋아. 이런 게임이 너무 좋아요. 진짜 내 스타일이야. 그럼 이거는 무슨 뜻이죠? 누가, 지금 누가 천한 사람인가 이런 건가? 그래, 목표가 있는 게임 얼마나 좋습니까? 얼마나 하기 좋습니까? 진짜 내가 게임 만들고 싶다, 진짜. 창문은 보이지가 않네요. 이 사람은 콜라 팬인가봐, 이 집 사람은. 콜라가 아주 사방에 콜라가 있네요. 그 게임 제작 그런 과에 가고 싶긴 한데 공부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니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걸려서 안 하고 있네요. 어, 뭐죠 이게? 저게 이제 뭔가에 꼽는 것 같은. 지금 엘리베이터가 지금 되지 않습니다. That is gonna set them free 라는데? 요술봉이라고요 저게? 저걸로 변신하는 겁니까? 크, 클래스 있네요. 드라이버라고요? 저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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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디죠? 죽음은 그들을 자유롭게 할 거야. 아까 그 단어. 이 드라이버로, 이 드라이버로 어딘가를, 여기, 여기 아닌, 아니, 아니, 아, 아, 와, 여기네요, 여기네요. 그렇습니다. 레버네, 레버. 맞죠? 아, 난 저긴 줄 알았다니까요. 어, 처음부터 알고 갔던 겁니다. 어, 퍼킹. 이제 저거를 했으니까, 모르겠어요. 엘리베이터 작동시킨 건가? 와, 맞네요? 이 엘리베이터 왜 이리 불길해 보이냐? 이것만 먹고 치워야지.
드라이버, 드라이버를 얻었습니다. 음, 이 드라이버로는 할 게 없는 것 같은데요? 엘리베이터 타볼까요? 아, 드라이버 이 층에 뭐 할 게 있어? 왜 기억이 안 나지? 이 층에 뭘 하죠? 드라이버로? 아, 아, 여기, 아. 어, 여러분들 기억력이 거의 아이큐 한 팔십칠 정도는 돼 보이는데? 어떻게 높은가 봐요. 어, 비밀의 문. Secret door. 어, 내장이 있는데요? 어, 순대인가요, 순대? 아, 순대네, 순대. 쪽지는 보지 못하고. 이거는 나 알지. 내가 보기에는 이거는 잠시만요. 덧셈인가요? 이런 거는 더하고 십팔. 십팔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. 어, 아니구나. 어, 필기체. 이거 못 읽겠고, with and extra. 이게 뭐죠? Y인가요? 이거 해석 가능하신 분들 이거 좀 해주세요. 곱하기가 마지막이래요. 이거는 뭐 내가 보기엔 가운데가 이거야. 아니군요. 아니군요. 완벽합니다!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아, 퍼즐은 이렇게 깨는 거죠. 아! 오오오오! 저기요. 저기요. 난 망한 것 같아. 안 돼!
지금이니? 이쪽으로. 아, 그니까. 아, 잠시만. 여기, 아, 얘 길이 없어! 아, 아저씨? 잠시만요. 잠시만. 난 또 망한 것 같아. 짱! 야, 우리 어디로 왔지? 우리 어디로 왔지? 기억해봐요. 문이 닫혀있는 것 같아. 아저씨, 거기가 없어요! 어떻게 된 거죠? 여잔가요? 어, 없어, 길이. 아, 잠시만. 잠시만요, 아저씨. 타임, 타임. 좋았어. 이러면 안 킬 줄 알았지. 아, 어떡해. 없어. 공간이 없어. 갈 곳이 없어. 어디로 가야 돼? 여기 팔아. 아저씨, 아저씨, 여기 팔. 아저씨 팔을 잡고 있는 거 아닌가요? 그렇다면은, 이 팔을 가져가세요. 바로 이 김왼팔. 출구 막혔어. 막 누르다 보면 될 거야. 타임, 타임, 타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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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. 나 이제 알았어. 저거 문 닫을 수 있어, 저거! 아, 칼 찾아서 맞다이 하는 걸 알고 있어요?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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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난 망했어! 아니, 근데 갔는데? 아저씨? 안 가셨구나. 미치겠네. 아저씨, 혹시 이거 어떻게 해야 너 나갈 수가 없는데! 나 너무 우울해. 아, 칼 서랍에 있다고요? 어. 저긴가 보다. 저기 서랍인가 보다. 좋았어. 이번에 난 너의 공약을 다 알았다, 이 자식아! 칼만이 내가 진짜 신사동의 조로이기 때문에. 창창! 창창! 덤벼라. 창창! 이 자식이 대가리도 없는 게 까불기는 별것도 없는 게. 저스티. 정의라는 얘기인가? 이 칼을 얻었습니다. 이거 얻으면 무서울 게 없지. 어, 뭐야! 어, 어, 리신이 있어! 보이지 않는 남자는 선빵! 아니네요. I'm not Jeffrey. I hope you haven't forgotten that it's uh, Friday. You know the day of the January from. Hi. My name is Howard. Oh, sorry. 그러니까 착각했나? 그냥 사람이 착각했나? It's okay. 난 괜찮아. 근데 내가 너 어디서 많이 봤는데 설마 소환사의 협곡에 있지 않았니? 걱정 말래요. Me and Jeff and 아, 영어 개 많아. Wow, you guys are hardcore. Okay, maybe I will show up. Oh, great. Alright. 열아홉 시 삼십 분. 잊지 말래요. 열아홉 시 삼십 분. 열아홉 시 삼십 분 몇 시지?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. 일곱 시 삼십 분 저녁. 남자는 선빵! 안 죽네요. 딴 곳은 지금 가지지가 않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지금 저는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야 합니다. 일곱 시 반에 이 층에 남자 화장실이요?
뭐야? 뭐야, 뭐야? 어, 깜짝이야. 아, 옆에서 칼 날라온 줄, 순간. 이거 지금 타는 게 아닌가? 야, 밑에 열쇠가 안 만져지네요. 아, 순서대로 누르고 가만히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. 일, 삼, 공, 사, 공, 삼. 일, 삼, 공, 삼. 삼, 일, 삼, 공. 삼, 일, 삼, 공이거든요. 음, 힌트가 어딘가 있을 텐데. 제 대화 속에 있나? 공삼일삼. 어, 밑에 쪽지 같은 거 안 읽어져요. 누른 채로 돌려지지 않는다고? 어, 안, 안 돌려지는 걸로 알았는데. 안 돌려질걸요? 이거 저번에 이거 칼 들고 막 싸워야 된다고 막 보셨던 분들 저거 엘리베이터 어떻게 탔나요? 설마 얘 이런 얘가 이제 알려준 거 아니야? 버튼 모양이 다 다르다고요? 음... 아닌데. 일구삼공? 구가 있어요? 구 없어요. 이게 구야? 어, 구구나. 어! 일구삼공 맞네? 잠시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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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! 뭐야, 끝났어요?
아, 데모여서, 아, 여기서 딱 끝나네. 아, 근데 이거 하면 진짜 재밌겠다. 오신 분들 추천과 질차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유튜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My Last Friday, 예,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Bye!